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2장 3장은 소아시아, 지금의 튀르키예죠. 소아시아 지역에 존재했던 7개의 교회를 향한 주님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숫자 7이 가지는 의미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완전함 또는 전체를 상징하는 상징적인 숫자죠. 그런 의미에서 소아시아 7교회는 시공간을 초월한 모든 교회를 상징할 뿐 아니라 주님께서 소아시아 7교회에 하신 칭찬과 책망 그리고 경고와 약속의 말씀은 시대를 초월한 전 세계 모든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 이 말씀은 에베소 교회가 아닌 주님께서 오늘 우리 서문교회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인 겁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특별히 주님의 칭찬과 책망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칭찬하시고 무엇을 책망하셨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서문교회가 주님의 교회, 주님이 주인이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의 교회면 누구의 평가가 제일 중요할까요? 우리 스스로의 평가나 목회 데이터 연구소의 평가나 세상의 평가가 아닌 주님의 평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과연 주님께서는 우리 서문교회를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계시록 2장 3장에 기록된 주님의 평가 기준을 귀 기울여 듣고 우리 주님께서 나 자신과 서문 공동체를 어떻게 평가하실지 돌이켜보고 감사하며 회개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3차 전도 여행 때 오랫동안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개척했고 디모데를 후임 목사로 세워 교회를 돌보고 섬기게 하셨습니다. 이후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사도 요한이 목회의 바톤을 이어받아 3대 목회자죠. 밧모섬으로 유배를 갈 때까지 오랫동안 목회했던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그런 점에서 사도 요한이 교회 내부 사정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어 성경으로 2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I know. 내가 아노니. 여기 내가는 교회의 주인이신 주님을 의미합니다. 사도 요한의 평가가 아닌 주님의 평가라는 것이죠. 그럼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먼저 칭찬하십니다. 2절 3절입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 칭찬을 통해 우리는 에베소 교회가 세 가지 미덕을 가진 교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수고하는 교회였습니다. 다른 말로 교회 안팎의 봉사를 꿀벌처럼 열심히 실천하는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활동적인 교회였고 하나님과 사람을 부지런히 섬기는 교회였습니다. 외로운 자들을 환대하며 아픈 자를 간호하고 젊은 이들을 가르치고 늙은 이들을 돌아보는 헌신된 공동체였죠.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런 에베소 교회를 일컬어 정말로 근면한 꿀벌집이라고 표현하며 그들의 수고가 유명했다라고 말합니다. 둘째로 인내하는 교회였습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에서 가장 크고 번성한 도시이자 교통의 요충지인 가장 좋은 항구가 있는 도시였습니다. 그 덕분에 문물교류가 활발하고 많은 종교가 만나는 그야말로 hot place였습니다. 거기에 제일 유명한 우상이 뭡니까? 소아시아의 어머니신 위대한 아데미 여신이죠. 아르테미스라고도 하는데요. 에베소인들은 아데미 여신에 대한 깊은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상징물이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아데미 신전입니다. 사도행전 19장에서 바울의 설교로 인해 에베소에 큰 폭동이 일어났던 것도 바로 아데미 여신을 무시하고 모욕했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기독교에 대한 적대감은 그때부터 이미 시작되었던 겁니다. 그뿐 아니라 에베소는 황제 숭배의 중심지 중 하나였고 동양에서 건너온 말술도 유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기독교가 어떤 대접을 받았을지 뻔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에베소를 떠났고 오래전에 죽었지만 복음과 그리스도인을 환영하지 않는 분위기는 여전했던 겁니다. 에베소에 살던 그리스도인들은 공적으로 푸대접을 받고 사적으로 헐뜯음을 당하는 게 어떤 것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그 모든 환난에도 불구하고 인내했던 겁니다. 주님에 대한 그들의 충성을 버리지 않았던 겁니다. 세 번째로 에베소 교회는 진리를 수호하는 교회였습니다. 6절을 보면 에베소 교회가 물리친 악한 자들과 거짓 사도들의 정체가 니골라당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에베소 교회는 이단들에게 속지 않고 철저하게 시험하고 검증하여 그들의 거짓을 밝혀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저절로 되겠습니까? 그건 에베소 교회가 말씀 훈련을 잘 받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서 있던 진리의 공동체였음을 방증하는 겁니다. 이후에도 교리적 순수성으로 명성이 높아서 안디옥의 이그나티우스라는 주교는 에베소 교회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모두는 진리를 따라 살고 있으며 어떤 이단도 여러분 가운데 발을 붙이고 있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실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 아니면 누가 무엇을 이야기해도 귀 기울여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얼마나 훌륭한 교회입니까? 헌신적으로 수고하고 고난 속에서도 인내로 신앙을 지키며 진리를 철저히 수호하는 교회. 정말 흔한 교회가 아닙니다. 만약 이런 교회가 주변에 있다면 주저없이 등록하고 다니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No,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충분치 않다고 하십니다. 아니, 제일 중요한 게 빠졌다고 책망하십니다. 4절입니다. 그러나, 원어로 알라, 강력한 반전의 접속사로 문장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수고와 인내, 진리의 성지였던 에베소 교회, 그렇게 훌륭해 보이던 교회가 가진 치명적인 문제, 그것은 바로 첫사랑의 상실이었습니다. 첫사랑은 흔히 말하는 풋사랑 같은 게 아니라 진실하고 순결하며 열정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에 의해 에베소 교회가 개척되었을 때 아마 에베소 교회는 이 메시지가 전해졌을 때보다 여러 측면에서 부족하고 연약했을 겁니다. 봉사의 수고도, 인내도, 진리에 대한 이해도도 부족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주님의 메시지를 고려할 때 에베소 교회가 다른 건 몰라도 사랑 하나만큼은 충만한 교회, 주님을 흡족하게 하는 사랑의 공동체였음을 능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첫사랑이 주님에 대한 사랑을 의미하는지 교우들을 향한 사랑을 의미하는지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하지만 성경은 둘을 구분할 뿐 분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지체 사랑으로 표현될 때 그 진실함이 증명되지요. 이런 점에서 에베소 교회는 주님을 향한 사랑도 지체를 향한 사랑도 뜨거웠던 교회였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랬던 교회가 세월이 흐르면서 그 뜨거웠던 사랑이 식어버린 겁니다. 문맥상 점진적으로 그렇게 된 것 같이 보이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런 의문이 듭니다. 아니, 이렇게 헌신적이고 인내하고 진리 위에 견고히 섰다고 주님께 칭찬받은 교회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에베소 교회에 대한 주님의 평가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고 못 박습니다. 한때 쇼윈도 부부라는 단어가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마치 쇼윈도에 전시된 물건처럼 남들 보기엔 겉으로 사이가 좋고 행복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이가 나쁘거나 서로 남남처럼 살아가는 부부를 일컫습니다. 한마디로 밖에서는 님, 집에서는 남인 부부 말이죠. 쇼윈도 부부가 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 서로에 대한 사랑이 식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사랑이 식으면 얼마든지 쇼윈도 그리스도인, 쇼윈도 교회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쇼윈도 교회라고 말하기엔 무리가 있겠죠. 하지만 부부 중에는 이런 부부도 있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의무를 다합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헌신적으로 본인이 맡은 역할을 다합니다. 그런데 신혼 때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사랑이었다면 이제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사랑보다 의무감 때문일 수 있습니다. 과연 그런 부부를 행복한 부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설령 이 질문에 yes라고 할지 몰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단호하게 no 하십니다. 이유는 너무 분명하죠. 요한일서 4장 8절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사랑 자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랑 없는 신앙생활을 견디실 수 있겠습니까? 만약 내 배우자가 나를 향한 사랑 없이 부부로서 의무를 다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그것으로 괜찮을 수 있겠습니까? 행복하시겠습니까? 저같이 사랑을 잘 모르는 사람도 절대로 싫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 치가 떨립니다. 차라리 부족한 게 좀 있고 때로는 다툴지언정. 아내가 저를 사랑하는 마음을 대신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물며 사랑이신 주님이시겠습니까? 구약 성경도 신약 성경도 이스라엘과 교회를 신부에 자주 비유했습니다. 이 신부의 이미지는 적어도 우리 주님에게 있어 교회라는 존재는 어떤 의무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모든 성경이 증거하는 바가 그것이고 십자가는 그 사랑의 결정체가 아닙니까? 에베소서 5장 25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주신 것, 십자가 사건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고 사랑하셔서 혼인 언약을 맺으신 겁니다. 그 사랑의 신랑께서 만약 우리에게 단 한 가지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사랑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겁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 없이는 수고도 인내도 진리의 수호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의 입장에서 에베소 교회와 언제 가장 행복하셨을까요? 사랑은 식었지만 헌신적이고 인내하고 진리 위에 견고히 서 있는 지금의 에베소 교회보다 많은 것이 어리고 부족해도 주님과 지체를 향한 사랑으로 충만했던 이전의 에베소 교회와 보냈던 시간이 훨씬 행복하셨던 것 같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세 번 물으셨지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처음처럼, 아니 처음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십니까? 아무쪼록 다른 것이 많이 부족해도 신랑이신 우리 주님을, 그리고 우리 서로가 진실하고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이 더 깊어지고 더 원숙해져가는 우리 서문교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서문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이 시간 들은 말씀과 교회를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주님과 지체를 향한 사랑이 처음보다 더 진실해지고 깊어지고 뜨거워지는 서문교회 되게 하소서. 둘째, 수능을 앞둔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와 담대함을 주셔서 그동안 준비한 것을 잘 발휘하게 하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